한국 마인크래프트 쇼츠 유튜버 중에서 가장 매력적인 영상을 만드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마 제각각 다른 사람들을 떠올렸겠지만 저는 단 한 사람이 떠오릅니다. 바로 무싹님이죠. 과연 무싹님은 어떻게 해서 지금과 같은 쇼츠에서 입지를 다졌을까요? 지금으로부터 칠 년 전 무싹님은 친구와 유튜브를 하는 방법을 알려줘 채널을 개설하게 됩니다. 이때 당시 무싹님의 채널은 영상을 만드는 데 익숙치 않아 편집 없이 또는 키네마스터에 있는 아무 효과나 붙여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시간이 흐르며 무싹님 본인의 채널에 정이 들며 그의 유튜브에 대한 열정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하지만 무싹님의 구독자 수는 사 년간 칠백 명으로 제자리 걸음이었죠. 그래서 무싹님은 고등학교에 올라가도 채널이 뜨지 않는다면 유튜브를 그만두겠다는 마음으로 유튜브에 일념했습니다. 그 결과 중학교 삼 학년 때 그의 영상 중 하나가 떡상하면서 그의 채널의 인기 역시 급상승하게 되었죠. 영상을 몇백 개씩 만들었던 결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그는 그의 채널을 간판이 되는 영상을 올렸죠. 그것은 바로 마인크래프트에서 어려운 기술을 사용하는 모습을 담은 클러치 영상이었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그는 마인크래프트 밈 영상 역시 올려 이천이십오 년 조회수 천만 회를 찍으며 동시에 구독자 수 십만 명을 찍게 되었죠. 지금까지 마인크래프트 유튜버 무싹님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채널 무싹에 들어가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제 오리지널 컨텐츠에 대한 공지가 올라올 예정이니 지금 당장 구독을 눌러 다음 공지 영상을 누구보다 먼저 확인하세요. 그럼 지금까지 야망있는 유튜버 서젠이었습니다.